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은사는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능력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아멘. 사람의 몸이 모든 지체가 각기 다른 기능을 가지고 몸을 위하여 봉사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인 그리스도인은 각기 분량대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으며 각 지체는 자기에게 주신 은혜대로 각기 다른 은사를 받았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는 목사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명자이고 성도는 목회의 대상일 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편지하면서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믿음 은혜를 주셨습니다. 모든 성도는 받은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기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는 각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사명이 있을 뿐 아니라 사명에 따라 은사를 받아 교회의 덕을 세우는 사명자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서로 다르듯이 우리가 받은 은사도 각기 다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에게 교회를 섬기는 데에 필요한 은사를 주셨고 성도는 자기 은사로 교회를 섬기며 봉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 성도에게 주신 은사와 고린도 교회에 주신 은사들은 약간 다릅니다. 고린도 교회에 주신 은사는 능력 행함, 병고침, 방언, 방언 통역, 영분별 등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초자연적인 은사가 많습니다. 그러나 로마 교회에 주신 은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 섬김, 가르침, 권면상담, 구제, 긍휼 등 사람이면 누구나 가진 재능들입니다. 모든 성도에게는 각기 이런 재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신자는 그런 재능으로 자기의 뜻에 따라 자기의 유익과 자기 영광을 구하기 때문에 재능에 불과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자기에게 임하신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그 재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구하기 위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재능은 은사로 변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초자연적인 은사를 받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당신의 재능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당신의 재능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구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은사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시고 받은 은혜대로 각기 다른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 오늘 내가 받은 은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교회의 덕을 세우고 이웃의 유익을 구하게 하소서. 나의 모든 재능을 주님께 드리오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사로 사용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시고 받은 은혜대로 각기 다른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오늘 내가 받은 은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교회의 덕을 세우고 이웃이 유익을 구한다. 나의 모든 재능을 주님께 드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은사가 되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내 깨어서 기도하고 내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내 깨어서 기도하고 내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